예, 지금 방금 굴리트를 영입함으로 인해서 채진석 강사의 팀 138조 팀, 네, 138조의 첼시가 완성됐습니다. 네, 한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사무엘에토 UT8카, RTN 루드 굴리트, 이번에 새로 영입한 8카, 조콜 LM8카, 모하메드 살라 25 TOTY 5카, 마이클 에시앙 아이콘 TM 5카, 프랭크 램파드도 아이콘 TM 5카, 애슐리 콜은 HG 8카, 후안 카드라도는 CC 8카, 히카르드 카르발류는 JNM 8카, 안토니오 리디거는 SPL 8카, 티보 쿠르투아는 24, 네, 8카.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